숨겨진 쿠팡 꿀템 브랜드 밀바랩 추천템 모아 모아 보여드려요. 충청허브 진정 토너 패드. 팩토하기 좋은 8cm 대왕 패드로 진정 에센스를 가득 머금어 피부 진정 보습 케어를 할 수 있어요. 제주 용암해수 앰플. 용암해수 성분이 피부에 물광을 더해 속건조 잡아 화잘먹 피부 만들어주는 수분 앰플. 푸르넬라 아이크림. 9,900원 가성비 아이크림으로 비건 콜라겐과 꿀풀 콜라겐을 함께 담아 눈가뿐만 아니라 리프팅이 필요한 곳에 쓱쓱. 푸르넬라 아이패치. 밀착력 좋은 하이드로겔 아이패치로 사용할수록 점점 얇아지는 게 눈에 보여요. 아이크림과 함께 사용하면 시너지 up! 푸르넬라 속눈썹 영양제. 세 가지 타입의 브러쉬로 속눈썹은 물론 헤어라인도 함께 속눈썹 시술 후에도 오케이. 전 상품 로켓 배송 가능한 1만원대 제품으로 쿠팡에서 만나보세요.